안녕하십니까. 야담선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착한 일을 많이 한다는 뜻의 적선에 관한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강릉 김씨의 한 선비가 집이 너무 가난하여 집안 식구들이 끼니를 거르는 일이 다반사였습니다. 어느 날 나이든 어머니가 탄식을 하는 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집이 조상 선대에는 부자로 이름이 나고 덕을 많이 쌓아서 그 노비들이 부지기수로 많았는데 지금은 저 강 건너 마을에 흩어져 살고 있으니 네가 가면 그들에게 곡물거리라도 받아올 수 있을 것이다. 김선비는 그 즉시 어머님이 내어준 노비 문서들을 가지고 그들을 찾아갑니다. 아, 과연 강 건너 마을에는 100여 채가 넘는 사람들이 한 마을을 이루고 살고 있었는데 모두 노비 문서에 적힌 이들의 자손이었습니다. 그 자손들은 선비가 가져온 문서를 보더니 공손히 예를 갖추어 절을 하였고 돈을 거두어 모으니 2,000냥은 좋게 넘을 돈이었습니다. 김선비는 너무나 감격하여 그 자리에서 노비 문서를 불태워 없애고 돈을 챙겨가지고 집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아, 그 가난에서 해결되나요? 자, 이렇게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강가에 이르렀을 무렵 해괴한 광경 하나가 눈에 들어옵니다. 아직 추운 겨울인데 백발의 나이든 내외와 젊은 부인 하나가 강물에 빠진 것을 서로 겨우 건져내고 대성통곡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 이게 어찌된 일인가요? 김선비가 애처로운 나머지 그 연유를 묻자 백발의 나이든 남자가 답을 합니다. 우리 외아들이 관청에서 일을 하다가 돈을 몰래 빼돌렸는데 발각되어 갇혔습니다. 수차례 돈 갚을 기일을 어겨서 만약 내일까지 그 돈을 갚지 못하면 죽게 됩니다. 집안에는 입에 풀칠할 곡식 한 톨 남아있지 않는데 어찌 그 돈을 갚을 수 있단 말입니까? 우리 아들과 자기 남편의 죽는 꼴을 참아볼 수 없어서 서로 물에 빠져 죽겠다는 걸 이렇게 건져내고는 대성통곡을 하고 있는 겁니다. 김선비가 그 사정이 안쓰러워 묻습니다. 그 빼돌린 돈이 얼마나 되오? 2,000냥은 좋게 되옵니다. 잠시 망설이던 김선비는 지금 내가 곡물로 받아온 돈이 있는데 2,000냥은 좋게 넘을 것이요. 이 돈으로 아들부터 구해내시오. 돈보다 어찌 사람의 목숨이 앞서리요. 놀란 노부부와 젊은 아내가 큰 소리로 통곡을 하며 답을 합니다. 우리 식구들은 이 돈으로 이제 살 수가 있겠지만 장차 이 은혜를 어떻게 갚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집에서 하루만 주무시고 가시지요.
따뜻한 밥상이라도 대접하는 게 도리입니다. 해가 이미 저물고 있고 집에서는 저를 기다리는 연로하신 어머님이 계시는데 한시라도 지체할 수 없습니다. 김선비는 그리고 그 즉시 자리를 떠나버립니다. 세 사람은 김선비가 준 돈으로 그 즉시 관청에 돈을 갚고 아들과 집으로 돌아와서는 다시 대성통곡을 합니다. 그 선비가 사는 곳이나 이름조차 알 수 없으니 어찌 이 은혜를 갚을 수 있단 말이요. 기쁨과 안타까움의 울음소리가 밤하늘 가득 퍼집니다. 한편 집으로 돌아온 김선비는 아들을 반갑게 맞이하는 어머니께 어머니 식사도 제대로 못 챙겨드리는 제가 너무 송구합니다. 그리고는 오늘 일들을 어머니께 소상히 전하게 됩니다. 이를 전해드린 어머니는 아들의 등을 어루만지며 참으로 장하구나 내 아들 하고 진심으로 기뻐하였습니다. 그 어미의 그 아들이란 말이 딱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그 후로 세월이 흘러 천수를 다한 어머니가 세상을 떠났는데 김선비 집은 더욱 가난해져서 어머니 장사를 지낼 길이 막막했습니다. 더군다나 어머니를 모실 산지까지 구하지 못한 채 지관과 함께 정처 없이 산지를 찾아 헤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곳에 이르자 지관이 감탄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이곳은 부귀와 복됨이 천하 제일 자리입니다. 김선비가 그 산 아래를 돌아보니 대궐 같은 집 한 채가 있고 더 넓고 풍요로운 들판과 촌락이 즐비한데 마을 사람들에게 물어보니 큰 대궐 같은 집과 뒷산의 주인이 모두 김씨 노인의 것이며 즐비한 촌락들도 모두 그 김노인의 노복들이 사는 집이라고 말합니다. 이를 듣고 낙담하여 지관에게 말합니다. 이러한 자리를 내가 어떻게 얻을 수 있겠소? 날이 저물었으니 이 집에서 하룻밤 쉬어나갑시다. 이리하여 대궐 같은 집 사랑채에 머물게 된 김선비. 잘 차려진 저녁 밥상을 물리고 등잔불 앞에 앉은 김선비는 어머니 산지 하나를 구하지 못한 자신을 책망하며 긴 한숨만 내뱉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방문이 열리며 젊은 여인이 들어오면서 김선비를 뚫어지게 쳐다보고는 방바닥에 엎드려 절을 하며 대성통곡을 하는 겁니다. 이에 놀란 김노인과 안주인이 함께 뛰어들어오는데 김선비가 놀라서 영문을 물어보니 그 여인이 대답하기를 저희들을 기억하시는지요? 그 옛날 강가에서 죽고자 작심했던 저희들을 기억하시는지요? 그제서야 기억을 떠올린 김선비. 아, 이런 운명적인 만남이 있었단 말입니까? 김노인 부부도 놀라서 그 자리에 주저앉고 울먹이며 그 여인이 계속 말을 이어갑니다.
선비님의 은혜를 갚을 길이 없어 그날 이후로 하루도 빠짐없이 향불을 피워놓고 선비님을 다시 만나 그 은혜를 갚을 수 있기를 천지신명께 간청하고 간청하였습니다. 김노인 부부도 울먹이며 김선비를 껴안고 대성통곡을 합니다. 밤이 다가는 줄도 모르게 그동안의 일들을 얘기하는데 김선비의 도움으로 그 남편이 관청에서 풀려난 뒤 이곳으로 이사를 오게 되었으며 농사면 농사, 장사면 장사, 하는 일마다 모두 잘 되어 이렇게 큰 부자가 되었으며 이제 남은 유일한 소원이 은혜 입은 선비님을 만나는 것인데 그것도 이루어졌다. 울먹입니다. 계속해서 김노인이 상제가 된 선비의 사연을 묻자 김선비는 연로한 어머니가 상을 당한 이야기와 집이 공공하여 장례를 치르지 못하는 사연, 그리고 산지까지도 아직 구하지 못해 여기까지 왔고 이 집 뒷산에 좋은 자리를 보았으나 쓸 형편이 못된다는 사정들을 자세히 이야기합니다. 이에 김노인이 답하기를 장례 치르는 모든 절차들은 저희가 진행할 테니 선비님은 아무 걱정 없이 돌아가셔서 발인해 오도록 하십시오. 다음날 수십 명의 노비와 말을 준비시켜 장례에 쓰일 모든 준비를 챙겨 보내는 동시에 가마 여러 대를 준비하여 선비네 식구들을 편안히 이곳으로 모셔오도록 하였습니다. 김노인 덕분에 최고의 명당 자리에 어머니를 모신 후 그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자리에서 김노인 식구 전부가 떠날 채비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궐 같은 집과 모든 전답, 노비 문서를 선비에게 건넵니다. 놀란 김선비가 영문을 물으니 뒷마을에 작은 별채가 있어 우리 가족이 살기에 충분합니다. 여기에 모든 것은 선비님 베푼 은혜로 이루어진 것이니 저희들 것이 아니옵니다. 이곳에서 대대손손 부귀영화를 누리십시오. 김선비가 극구사양하고 말렸으나 벌써 김노인의 식구들은 작별 인사를 하고 떠나가고 있었습니다. 그 후로 김선비의 공덕과 최고의 명당자리 기운이 이어져 자손 대대로 부귀와 영화가 끊이지 않고 이어졌다 합니다. 아, 이것이 요즘 말하는 상생의 참 의미가 아닐까요? 감사합니다.